그대로 정규 시즌 우승한 거지?
야구 되게 뭔가 어렵다.
근데 이게 은근히 어려우면서 쉬워. 진입장벽이 높을 뿐이야. 그래서 성훈이 방금 뭔 말했니?
좋은데?
성파 좋은데?
음. 내가 왜 좋아?
송파, 여기 팀에서 가지고, 아니, 너 말고 송파가 좋다고, 이 새끼야.
그니까 내가 왜 좋냐고. 이야. 그니까 내가 왜 좋냐고, 이 개새끼야.
너무 잘생겨서.
고마워, 임마. 나도 알아.
<laughs>
야, 이거 뭐야. 노수행. 안 보여, 글씨가.
재현아,
한국 공영동영상 왜 또.
너가 하고 싶은 외모 유지인데.
그니까 그렇게 빨아주면은 내 간지러우니까 빨아줄 것만 빨아주면 좋겠어.
간지러우면 긁어줄게 내가.
아니, 아니, 네가 긁지 마시고.
왜?
야, 수행이 개새끼 요즘 야구 열심히 하네.
아,
아, 맞아. 성재씨 방송 보고 계세요?
보고 있습니다.
요즘 이 새끼 잘해요. 박준영이라 했거든요. 이거 이제 예, 3루수도 되고 유격수도 되는데 수비가 허경민보다 낫고요.
준영이요?
타격도 허경민보다 나아요.
아니, 준영이 형 못해 보이는데요, 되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잠재력이 있어. 포텐셜이. 거의 배세현의 근육이야.
포텐 터뜨려서 뭐를 하려고?
아, 난 저런 새끼들은 안 터졌으면 좋겠어.
그게 무슨 소리야, 성재야.
너무 못해 보여.
그러니까 얘가 아직 성구안이 좀 부족해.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이제 허경민 같은 애들이 좋아.
나 그러니까 난 허경민 같은 애들이 싫어.
아, 이름값 있는 애들이 좋아. 저는 이름값 없으면 걔 버러지, 족버러지, 씨벌 그냥, 어?
그러니까 성재야, 지금 두산에게 경민이는 이든 해저드야.
그게 뭐야?
이름값만 있고 존나 못한다고.
근데 허경민 좀 안 나오네.
그러니까 준영이가 뺏었어. 주전.
응. 재호 형은?
<laughs>
재호 형은 나와.
재호 형 조금 해? 조금 잘해?
근데 나이가 좀 많아. 지금 호날두랑 동갑이라서 빨리 빨리 대체자를 찾아야 되는데 김재호 이상이 안 나와.
<laughs> 나이들랑 동, 어. 아, 김재호가 그나마 버텨주는 거야?
어, 우리 억지, 오! 어? 아씨.
파울.
우리 억지 유찬, 억지 승호 해봤거든?
승호?
어, 아이, 강승호야, 임마, 강승호.
몰랐잖아.
근데 김재호 이상이 안 나와.
와, 질 뻔했네.
야, LG 이겼다.
어, 아이, 그만 이겨, 너네 이제.
민규 뭐해?
Hollow Knight.
그거.
아니, 내가 보기엔 이거 홈런 나올.
아니, 김재호는 내년에 은퇴 안 해?
그니까 아직 2년 남았어, FA 계약이. 그래서 굴릴 만큼 굴려야 돼.
아, 내후년까지는 계속 굴려야 돼?
그리고 음, 다른 팀 가가지고 잘하면 안 되니까 두산에서 박살 내버려야 돼. 먹을 만큼 먹은 다음에.